있지 않습니까?
난리 났죠.
네, 마이크론까지 해가지고 이 메모리 반도체, 이 삼형제가 주가 굉장히 좋은데 그럼 과연 왜 이렇게 주가가 좋은지, 그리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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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선 이게 지금 일 년 수익률이거든요.
네.
일 년 동안 수익률을 보면은 마이크론이 두 배 올랐습니다.
음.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백십일 퍼센트 올랐고 삼성전자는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쭉쭉 오르고 있죠.
음.
삼십오 퍼센트 사실 지금 뭐 예금 금리라고 따지면은 굉장히 좋은 수익률인데, 네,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
음. 그렇네요.
그럼 이, 왜 이렇게 갭 차이가 나는가? 이것도 뒤에서 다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 한번 보면은 이게 지금 메모리 반도체 크게 디램이랑 낸드가 있거든요.
음. 네.
음, 뭐 자세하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이 디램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시장 점유율이 거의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시가총액, 아니, 그 마켓캡 일 위 그런 기업이고, 그 다음에 어, 이 위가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바짝 쫓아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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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삼 위가 마이크론.
음.
그래서 이 세 개 기업이 구십육 퍼센트를 독, 예, 독과점하고 있습니다.
차지한다.
그래서 이거는 사 분기 기준이고, 그 다음에 낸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키옥시아라고 이건 일본에 있는데 이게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하이닉스가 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마이크론이 십이 퍼센트 정도.
음. 네. 음. 네. 음.
역시 이것도 독과점 시장이다.
음.
그래서 사실상 이 삼강 구도, 삼강 구도가 굉장히, 어, 치열한 그런 시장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그럼 메모리 반도체의 특징을 조금 알아보면 왜 가격이 올랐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메모리 반도체는 사실 가격이 엄청 중요해요.
음음. 음.
그러니까 뭐든 그렇겠지만 사실 비메모리 반도체는 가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음. 뭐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가 뭐냐면 그 엔비디아 지피유 같은 건데, 이거는, 어, 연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예, 선, 성능.
성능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비싸도 상관없으니까 제품만 좋아라.
음.
이게 에이아이 하는 그런 반도체죠.
음음. 네.
에이아이 연산하는. 그러니까 사실 에이아이 하는 기업들은 지금 가격이 문제가 아니야.
음.
성능이 문제예요. 성능.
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가격보다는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메모리 반도체는 사실 뭘 쓰든 거기서 거기야.
음.
그래가지고 메모리 반도체는 가격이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다.
음.
그럼 가격은 결국에는, 어, 재고랑 또 연관이 돼 있거든요.
이제 물량이랑 네.
그쵸. 가격이라는 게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이 내리면은 예, 당연히 오르고, 반대로 수요가 낮은데 공급이 많으면은 가격이 떨어집니다.
오르죠. 줄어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지금 디램과 낸드의 가격인데, 어, 최근까지 엄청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네.
이게 지금 코로나 때 그 특수성으로 인해서 갑자기 다들 재택을 한다고 하니까 컴퓨터를 막 샀죠.
음음. 음음.
그래서 이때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음.
근데 공급을 거기에 맞춰서 바짝바짝 못 붙여요, 얘네가.
음음.
그래서 지금 가격이 엄청 올랐다가 이제 공급을 캐, 그 capa를 늘리고, 야 공급 많이 했어 이러니까 어 우리 이미 컴퓨터 샀어 이러니까 갑자기 어, 공급은 많아졌는데 이번에는 수요가 줄어든 거죠.
음. 음. 음음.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이 반도체 산업이.
음.
그래서 이 디램과 낸드의 가격이 쭉쭉 떨어지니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이런 마이크론 가격 그 주가 역시 쭉쭉 곤두박질을 쳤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그 동학 개미들, 동학 개미들이 이때 삼성전자를 다 샀을 거예요.
음. 팔만 전자, 구만 전자 할 때죠.
예, 맞아요. 팔만 전자, 십만 전자 가자 했을 때가 이때고, 이제 다 샀니?
음. 음. 음.
하자마자 이제 가격이 곤두박질 치면서 뭐 개잡주 취급을 받던, 예, 그런 시기가 왔었던 거고, 사실 이십삼 년부터 계속해서 이제 꿈틀꿈틀 거렸습니다.
음. 네. 음.
이제 여기에 이제 재고가 쌓인 거거든요. 음, 이게 안 팔린 재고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 재고들을 다 이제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싸게 갖다 팝니다. 할인을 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재고가 다 떨어지니까 다시 가격이 오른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러면 기업들의 주가는 반대로 가요, 사실.
음.
이 뭐냐, 재고가 한창 많을 때 기업들의 주가는 떨어지죠. 음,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어, 제가 이걸 안 가져왔네. 네. 어찌됐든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엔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예, 가격이 오르고 있어서 얘네도 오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원래는 이 그 뭐냐, 이 디램의 가격 그리고 재고 여기에 따라서 기업들의 주가가 왔다 갔다 거렸거든요.
음.
재고가 한창 꼭대기에 있을 때, 사실 재고가 꼭대기에 있으면 주가는 바닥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재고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오해하시는 게 삼성전자가 어 뭐 적자가 떴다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망했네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애초에 메모리 반도체라는 게 그럴 수밖에 없는 산업이에요.
음.
그래서 적자가 뜨면은 삼성전자는 사야 됩니다.
음.
적자가 뜬다는 건 뭐냐면 이 재고를 줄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음.
할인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주가가 이때 올라요.
음.
음, 주가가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주가는 여기서 바닥을 찍, 찍습니다.
음.
예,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메모리 반도체는 원래 적자가 뜨면 사는 기업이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재고가 다 마무리되고 서서히 이제 하나씩 다시 정상적으로 가격이 올라왔을 때 다시 흑자 전환을 하는 거고, 그래서 저번 분기까지 삼성전자가 적자였고 이번 분기에 흑자로 돌아서는, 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원래는 이런 사이클 산업이 대표적인 게 메모리였어요.
음.
근데 이제 갑자기 어, 또 다른 테마가 생깁니다.
음.
네, 그게 뭐냐? 에이아이.
음.
원래 에이아이가 제가 말한 비메모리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메모리는 아무거나 써라.
음.
근데 이제 비메모리도 그 차별화가 되지만, 야, 메모리도 성능 좋은 걸 쓰면 성능이 올라가더라, 이런 얘기인 거죠.
음.
네, 그래서 원래는 가격 싸움이었지만 아무거나 써라.
음. 음.
근데 지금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서 야, 메모리도 성능 좋은 거로 쓰면 에이아이 그 성능이 올라간다 라는 얘기가 있으면서 지금 굉장히 쭉쭉쭉 올라가고 있다.
음.
안 그래도 원래 재고를 떨고 가격이 올라가서 상승 추세인데 여기에 에이아이 수요까지 다시 수요가 폭발하는, 음, 더 비싸졌다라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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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더 비싸졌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왜 이렇게 삼성전자는 빌빌 기냐라는 건데, 삼성전자가 원래 되게 압도적인 일 위잖아요.
음. 네.
삼성전자가 메모리에서 일 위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 에이아이 반도체, 그걸 에이치비엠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선두를 쳤습니다.
음.
예. 에이치비엠 쓰리 이게 삼 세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하이닉스가 먼저, 어, 양산에 성공을 하면서, 예, 선두를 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엔비디아가 아, 우리 지금 우리 서버 돌리는데 메모리 반도체 괜찮은 파트너 없나?
음.
이렇게, 예, 좋은 성능을 가진 애 없나?
좋은 성능을 가진. 음.
이러는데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를 보면은 어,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아, 우리가, 우리가 된다, 우리가 된다 이런 거죠.
음. 음.
예, 맞춰줄 수 있다.
맞춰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어, 야, 삼성전자가 밀렸네?
음.
갑자기 하이닉스가 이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 메모리 쪽에서는 어, 굉장히 우위네?
테마를. 음. 음.
이러면서 하이닉스가 미친 듯이 먼저 올라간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삼성전자 망했냐?
음.
아니, 그건 또 아닙니다. 이게 에이치비엠 쓰리 이라고, 어, 에이치비엠 쓰리의 상위 버전이거든요. 예.
약간 약간 버전 이, 버전 삼 이런 거네요.
예. 아이폰, 아이폰 프로.
아이폰 프로.
예, 아이폰 프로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프로와, 어, 비슷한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이제 이십사 년 하반기에 다시 전쟁이 펼쳐집니다.
음. 음.
음, 마이크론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반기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우리 이거 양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그 지금까지로 봤을 때 에이치비엠 쓰리로만 봤을 때 하이닉스가 가장 수율이 좋고 양산에 성공을 했다.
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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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하이닉스가 굉장히, 어, 주가가 어, 좋다.
좋다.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주가를 보이고 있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엔비디아 젠슨황이죠.
젠슨 왕이죠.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인데 엔비디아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개판 싸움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애초에 이 삼 강 구도기 때문에 이 삼 강 중에 누가 가져갈 거냐, 여기에 따라서, 어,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에이아이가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고, 이거 에이아이를 떠나서 지금 이미 메모리 반도체가 어쨌든 그 공급이 정상화가 되면서 원래 주가가 오를 시기예요, 사이클상.
음. 음. 음.
네, 거기에 여기가 플러스 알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 음.
그래서 오르는 친구는 더 오른다.
맞아요.
음.
그래서 삼성전자도 삼십오 퍼센트가 올랐지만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를 그 양산에 성공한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은 백 퍼센트씩 오른 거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진짜 전쟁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음, 한 번 더 일어날 건데, 삼성전자가 만약에 양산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갑자기 삼성전자가 미친 듯이 오르겠죠.
에, 한 번 더 일어날 거다. 음. 음.
이게 지금 갭이 엄청나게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하이닉스가 다시 뭐, 야, 에이치비엠 쓰리 하이닉스가 이겼는데 쓰리 이라고 하이닉스가 못 이길까 라는 의견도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굉장히 핫하다.
치열하다. 음.
음, 치열하다. 한국 주식 지금 다 내리막길을 치고 있는데, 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때문에, 어, 삼성, 예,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죠.
음. 증시는 오르고 있다.
메모리 반도체는 한국이니까.
음.
예, 그래서 마이크론도 굉장히 뛰어넘게 오르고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왜 올랐나?
음.
이거를 보시면은, 어, 이 그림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댓글들 보니까 그 요즘 삼성전자 주, 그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사가 많이 나와요.
음. 네. 음.
댓글 보니까 아, 기사 떴네, 고점이다, 팔아야지, 이런 얘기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뭐 여의도에서 뭐 얘네 주가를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올렸다, 아, 고점이다, 팔아야 된다.
음.
너무 그렇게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인버스 물론 이게 유효한 적이 많았죠.
이, 인버스 매매법. <laughs> 예, 예, 예.
많았지만 아, 지금 굉장히 사실, 어, 엄청나게 좋은 그 뭐냐 테마를 가져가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투자 기회다. 음.
예, 그런 상황도 맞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실제로 돈을 벌어 오- 올라서 돈을 벌어 오니까 오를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돈을 많이 벌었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과연 엔비디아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그리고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메모리 이거를 누가 가져갈지, 여기에 대해서 귀추가 조금 다르겠지만, 어, 불안하면은 사실 다 사면 되거든요.
음. 음. 그쵸.
예, 세 개 다 사면 돼요. 어차피 세 개밖에 없어요.
음.
물론 뭐 키옥시아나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어, 예, 거기까지 가기에는 뭐 굳이 키옥시아를 살 필요 없이 이 세 개만 사도 충분히 이 메모리 에이아이 수요를, 예, 온몸으로 받으실 수 있다.
음. 거기까지 가기에는 좀. 음. 음.
그래서 뭐 지금 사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뭐 그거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쵸. 이건 또 기업을 보는 건 다른 다른 단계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현재 상황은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거를, 네, 오늘 가져왔습니다.
이렇다. 네. 네. 맨날 뉴스에서만 보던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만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음, 그럼 안녕.
안녕.